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저 한 절 성도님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수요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따라 성도님들을 보니 더욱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이 저 혼자만이 아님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성도님들 모두 제가 만난 예수님을 만난 분들이라는 생각에 더욱 반갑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의 진심이기도 하지만 또 오늘 나눈 말씀이 예수를 만난 증인의 삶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증인의 삶에 참여하란 제목으로 어떤 사람이 증인인지, 어떤 사람이 좋은 증인인지를 살펴보고 증인의 차-, 삶에 참여할 것을 되새기고자 합니다. 먼저 어떤 사람이 증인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를 살펴보기에 앞서 증인에 대한 정의를 간략히 내리고자 합니다. 증인이란 무엇인가요? 네이버 국어사전에 증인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어떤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 당사자가 아니면서 자기가 경험한 사실을 진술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증인의 정의라고 나왔습니다. 이것을 그리스도의 증인에게 적용을 해보자면 그리스도의 증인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보고 경험한 사실을 진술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통해 보자면 어떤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나요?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사실로 믿는 사람입니다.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 증인이니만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사실로 믿어야만 증인이 됩니다. 당시의 성도들도 그랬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 상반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베드로는 성도를 향해 너희가 이것을 이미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과 이미 알고 있는 진리는 무엇일까요? 바로 부르심과 택하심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그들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을 사실로 믿는 사람인 것이지요. 이런 사람이 바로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이 증인인 만큼 실존하지 않는 것, 사실이 아닌 것에 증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실존하지 않는 것, 그리고 사실이 아닌 것을 증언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증인이 아니라 거짓말쟁이요 사기꾼일 것입니다. 여기 있는 우리는 어떠한가요? 거짓말쟁이이거나 사기꾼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증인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이 어떻게 말하던 예수 그리스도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우리가 이렇게 아멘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시편 사십이 편 삼 절과 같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더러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라며 조롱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은 소설이다, 허구다 라고 주장할지라도 우리가 그렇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실이다 라며 증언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가 예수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본 자라.
베드로 후서가 쓰일 이 당시에도 오늘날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교묘히 만든 이야기라며 조롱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조롱과 비난, 심지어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사실이라며 증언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위엄을 본 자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변화산 사건을 언급하고 있지요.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일생에서 친히 만난 사람입니다. 그분의 말씀과 기적, 위엄을 친히 본 사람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증인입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예? 전도사님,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본 적이 없는걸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십구 절에서 말하는 더 확실한 예언은 바로 구약 성경을 의미합니다. 베드로는 당시에 이제 신약 성경이 없었으니까 이제 구약 성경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더 확실한 예언이라고 표현합니다. 당시의 성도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예수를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들과 같이 예수를 직접 보진 않았더라도 그 증언과 구약 성경 말씀을 통해 또 말씀을 통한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오늘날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까지 주어져 있습니다. 완성된 육십육 권의 말씀이 있는 것이지요. 이 완성된 계시의 말씀은 우리를 비추는 등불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직접 보지도 않고, 않고도 믿는 복된 자가 되게 합니다. 그렇기에 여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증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사실로 믿으십니까? 누가 뭐라 해도 증언할 수밖에 없도록 예수님을 생생하게 만나셨나요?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증인입니다. 증인된 자로서 증인의 삶을, 삶에 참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없으시겠지만 혹시 예수님을 잘 모르는데 그냥 사람들이 좋아서 오고 계시거나 좋은 말씀을 들으려고 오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증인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날의 세상이 말하는 과학 같은 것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이 내게 사실로 믿어지도록 나를 만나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함께 증인의 삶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어떤 사람이 좋은 증인인가입니다. 증인은 보통 법정에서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법정에서 좋은 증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한번 정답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일 번, 아, 기억이 가물가물한 증언을 하는 사람. 이 번, 생생한 증언을 하는 사람. 몇 번인가요? 어, 네, 위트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laughs> 이 번이겠죠. 생생한 증언을 하는 사람. 당연히 생생한 증언을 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물론 기억이 가물가물한 사람도 증인이긴 합니다. 하지만 왜냐하면 예수를 만났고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좋은 증인이라 한다면 생생한 증언을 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생생한 증언을 할 수 있을까요? 항상 생각하면 됩니다. 베드로 역시 당시의 성도들로 하여금 좋은 신자, 좋은 증인이 되도록 애썼습니다. 십이 절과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십오 절입니다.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베드로의 편지인 베드로 후서를 받는 사람들은, 이 편, 이 서신을 받는 사람들은 그들은 이미 성도요 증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진리에 서 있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항상 생각나게, 어느 때나 생각나게 하려고 힘을 썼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우리는 이미 진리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예수에 관한 모든 것을 사실로 믿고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좀 더 열정을 내어서 좋은 증인이 되려면, 생생한 증언을 하는 증인이 되려면 항상 어느 때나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항상 어느 때나 생각할 수 있을까요? 생각날 수 있을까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면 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증인이 되면 되는 것이지요. 베드로도, 베드로도 이것을 제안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오늘 본문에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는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그 당시에 있었던 구약 성경인 것이지요. 그러니까 말씀을 주의 깊게 보는데 언제까지 보냐 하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죽기 전에 오신다면 그때까지이고 죽은 후에 오신다면 우리가 죽을 때까지이겠지요. 그러니까 그냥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베드로는 당시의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항상 생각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죽기 전에 오신다면 그때까지이고 죽은 후에 온다면 죽을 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해야 합니다. 주의 깊게 또한 보며 묵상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항상 생각할 때 생생한 증언을 하는 좋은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성도님들께서는 이런 좋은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를 증언할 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항상 생각하고 예수님과 항상 교제하며 오늘 만난 예수님을 증언하는 생생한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 좋은 증인은 증인을 남기는 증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증언해야 할 사건은 공소시효가 좀 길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법에서 공소시효는 가장 길어도 이십오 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증언해야 될 사건의 공소시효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입니다. 우리가 죽기 전에 오실지 죽은 후에 오실지 언제 오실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죽은 후에도 우리 다음에 증언할 증인을 남겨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 본문에서 이 장막을 벗어난다는 것은 바로 죽음을 의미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죽기 전에 자신이 곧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죽기 전에 성도들을 더욱 일깨워서 성도들로 하여금 자신이 죽은 후에도 항상 어느 때나 생각하게 하려끔 했습니다. 이러한 베드로가 이렇게 자신이 죽은 후에도 항상 생각하는 증인을 남김으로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 년이 지난 우리도 이 증언을 받아서 여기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이와 같이 증인을 남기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모릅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바통을 받아서 계속 증언할 증인을 남겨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증인을 남기고 계십니까? 특별히 우리 자녀 손주들이 나를 이어 예수를 증언할 증인으로 세우고 계신가요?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성도님들께서는 다음 세대를 증인으로 남기는 좋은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다들 아멘 하신 거다, 그죠? 네, 아멘 하셨으니 제가 증인을 남기는 방법을 몇 가지 제안하려 합니다. 첫 번째는 끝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끝까지 주에 대해 증언하였습니다. 자신의 마지막 서신인, 그러니까 유언과 같은 서신인 베드로 후서조차 주에 대한 증언을 남겼습니다. 이런 베드로와 같이 우리가 주님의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우리의 자녀와 손주들 그리고 이웃과 다음 세대들에게 증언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간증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교묘한 이야기라고 조롱하고 미혹하는 그런 상황에 놓인 성도들에게 자신의 변화산 사건을 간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이 진실임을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자녀와 손주들이 사는 세상도 그렇습니다. 학교에서는 진화론을 배우고 세상은 신이 없다고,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녀들에게 우리 각자가 예수님을 만난 경험들을 간증하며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모두 한 사람씩 가지고 있는 그 간증을 하면서 지금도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생생하게 증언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성경적 대화를 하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변화산 간증 뒤에 더 확실한 예언인 성경을 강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모두 다음 세대 손주 자녀들에게 성경을 읽으라, 성경을 주의 깊게 봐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해오셨겠지만 혹시 아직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손주들이 말을 잘 안 듣고 말씀을 안 보고 있다면 그들이 성경 말씀을 잘 스스로 읽을 수 있기 전까지는 여기 있는 계신 성도님들께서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절이나 추석 때 만났을 때 세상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좋지만 성경 이야기를, 성경적 이야기를 들려주는 우리가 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했던 방법들을 참고하여서 예수님과 같이 베드로와 같이 증인을 남기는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베드로 후서는 베드로의 유언과 같은 서신입니다. 이런 베드로의 유언을 볼 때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유언이 생각났습니다. 어쩌면 베드로 역시 자신의 제자들, 성도들에게 유언과 같은 서신을 쓸 때 자신의 스승이요 목자인 예수님의 유언이 생각났을 것 같습니다. 그 유언이 뭔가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베드로 후서 일 장 말씀은 지난번에 설교에 이어서 이 일 장이 포함된 전체 말씀은 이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유언에 순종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서신을 받는 그 서신을 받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 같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세례를 준 그의 성도들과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 지난번 설교 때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라면서 예수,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지키게 했습니다. 이것 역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라는 말씀에 순종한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에 순종하여 다 자신의 제자들 그리고 성도들로 하여금 말씀을 통해 항상 함께 계신 예수님을 항상 생각하며 교제하게 독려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유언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자신의 제자들을 자신의 증인으로 세우는 말씀인 것이지요. 오늘 베드로도 이것을 통해서 증인의 삶에 참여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죽은 후에도 이것을 생각하며 지키며 또 자신이 했던 것과 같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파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한 것이지요.
이와 같이 우리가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고 또한 증인의 삶에 참여하고 증인을 남기는 삶을 통해서 여기 있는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유언에 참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